안녕하세요. 나를 사랑하는 만큼 서로를 사랑하는 우리 삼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소수의 나눗셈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박수! 자, 주말에 여러분들 공교시 그 영상 한번 보신 학생들 있습니까? 아, 그거는 의무는 아니고 교육청에서, 교육청에서 여러분들 한번 볼 수 있도록 홍보 차원에서 안내한 거기 때문에 혹시 지금까지 못 본 학생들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볼 수 있도록 하세요. 자, 오늘은 소수의 나눗셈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즉, 몫을 반올림해서 나타내기 하는 건데 교과서 팔십이 쪽입니다. 생각열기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네, 마법의 수프 이 점 오 리터를 여섯 번에 나누어 마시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어, 주스를 한 번에 다 마시는 사람도 있죠? 자, 선생님도 한 번에 마실 수 있지만 나누어 마시래요. 왜 나누어 마시는지 보겠습니다. 여섯 번 나누어 마시려고 하는데 그러면 이 컵 하나에는 몇 리터가 들어갈까? 자, 사진을 보겠습니다. 그림을 보면 자, 이 점 오 리터를 여섯 번 덜어낸다면 약 여러분이 어림한다면 몇 리터일까요? 예, 약 한 영 점 사 리터씩 덜어내면 되겠네요. 맞습니까? 예, 이 병 안에 이 점 사, 이 점 오 리터가 있는데 그 중에 여섯 번을 덜어내면 몇 리터씩? 예, 영 점 사 리터씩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식을 쓰면 이 점 오 리터에 여섯 번을 덜어내면 예, 영 점 사 리터라고 했습니다. 정확하게 계산하면 몇 리터를 마실 수 있습니까? 약 또 어림해서 약 몇 리터 구한다면 예, 약 영 점 사이 리터. 왜 이렇게 몫이 소수로 길게 나올 경우가 있어요? 이처럼 여러분 계산해 보면은 나머지가 계속 나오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때 몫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렇죠. 어떤 문제는 조건이 주어지겠죠. 자연수까지만 구해라. 어쩌는 첫째 소수 첫째 자리까지 몫을 구해라. 아니면 둘째 자리까지, 아니면 셋째 자리까지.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그 생각들 중에 교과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도 나와 있네요. 자, 몫을 반올림해서, 반올림해서 그 결과가 소수 첫째 자리까지, 소수 둘째 자리까지, 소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합니다. 그러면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어디에서 반올림해야 될까?
그렇죠? 자, 그러면 반올림할 때 규칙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규칙성을 발견하는데 한번 계산을 해보고, 여러분 계산을 해보고 그 규칙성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우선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합니다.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점 오 리터를 세로 셈으로 계산해서, 자, 우선은 소수 나누기 자연수네요. 그러면 이 안에 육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뒤에 있는 수 이 점 오 안에 육이 몇 번 들어갑니까? 네, 좋습니다. 네 번 들어갑니다. 사, 육, 이십사. 그래서 영 점 일 리터가 남았네요. 자, 그러면 소수 첫째 자리가 나타나라고 했는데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건가요? 아니죠. 자, 다시 영이 나오고 여기에 영 점 일공 안에 육이 몇 번 들어갑니까? 한 번 들어갑니다. 그러면 육, 그래서 영 점 영육. 왜 이게 영 점 영육이죠? 오 학년 때 했죠? 영 점 영일, 영 점 영일 곱하기 육을 했기 때문에 영 점 영육, 여기에서 빼주면 영 점 영사가 됩니다. 그렇죠? 자, 어? 소수 첫째 자리가 나타나라고 했으니까 일에서 반올림하면 그냥 사가 돼서 영 점 사가 됩니다. 다음 소수 둘째 자리가 나타나라고 하네요. 계산, 계산을 이어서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영 점 영사 안에 육이 오 들어가지 않으니까 자, 다시 영을 내려줍니다. 그럼 여기 몇이 들어갈까요? 몇? 육. 네, 육, 육, 삼십육. 사십과 제일 가까운 수가 육, 육, 삼십육에서 삼십육. 그래서 영 점 영삼을 빼주면은 또 사가 남네요. 맞습니까? 얼마가 남는다고? 진짜는 영 점 영영사가 남아요. 자, 소수 둘째 자리에 나타나라고 했으니까 여기 육에서 반올림 해주면 얼마가 올라갑니까? 그렇죠. 육에서 반올림하면 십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영 점 사이가 될 수 있겠네요. 맞습니까? 그 다음 이어서 합니다. 자, 소수 셋째 자까지 나타나라고 하네요. 자, 영 점 영영사 안에 육이 안 들어가네요. 그래서 다시 영을 내려줍니다. 영을 내려주면, 어머나, 자, 내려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도 여섯 번 들어가기 때문에 삼십육, 영 점 영영 예, 이렇게 돼서 영 점 영영영사가 남습니다. 자, 소수 둘째 자리에 나타, 셋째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자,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 합니다. 그러면 영 점 사일칠이 되겠네요. 십이 올라가니까. 알겠죠? 자, 여기서 반올림 하는 거에 대해서 규칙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규칙을 찾는다면 규칙, 반올림의 규칙, 규칙성을 찾아보면 일, 그러니까 영, 일, 이, 삼, 사는 반올림하면 어떻게 됩니까? 영으로 반올림되고, 영으로 반올림되고, 그리고 오, 육, 칠, 팔, 구, 오, 육, 칠, 팔, 구, 십, 오, 육, 칠, 팔, 구는 몇으로? 십으로 반올림 됩니다. 여기 규칙성을 찾을 수 있나요? 맞습니까? 자, 여기 보세요. 여기서 일이었죠? 일이 반올림하면 영이 반올림 돼서 영 점 사로 답이 나왔고, 육을 반올림하면 이와 같이 십이 올라가서 영 점 사일이 아니라 영 점 사이가 되고, 여기서 십이 올라가서 영 점 사일칠이 됩니다. 규칙성을 다 찾을 수 있겠죠. 자, 나머지 문제도 여러분 그 규칙성에 맞춰서 반올림하면 만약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하면 몇째 자리에서? 그렇죠. 그 밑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계산이 되는 겁니다. 자, 이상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단원은 음, 여러분이 다 쉽게 알고 있는 단원이에요. 그래서 사실 지루한 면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 점 여러분도 알고 있습니다. 소수의 나눗셈이 끝나면 여러분들이 설명식으로 설명하고 문제 내고 단원평가 끝난 이후에 비와 비율에 대해서 진도 나가겠습니다. 자, 오늘 이번 단원에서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수학 교과서 익힘책 자기주도적으로 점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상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